안녕하세요. 부여 김성남입니다. 드디어 올해 2021년 첫 작물을 심기 전 이제 밭장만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밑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처음으로 할 일은 이제 퇴비를 뿌려주는 일인데요. 그 전에 먼저 자기가 심는 작물을 선택을 해서 그거에 맞게 토양 검증을 하시길 바랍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토양 검증해서요, 대략 약 1톤 400에서 1톤 500 정도 넣으라고 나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76포 정도 퇴비가 한 동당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올해 이제 유기전환 재배 기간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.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드디어 유기농 인증 마크를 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퇴비는 이제 작년에 사서 지금 1년 이상을 이제 묵혀뒀고요. 지금 보시면 가축 퇴비 1등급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유기농업자재 표시사항 공시번호하고 다 들어가 있죠. 그리고 고추, 상추, 배추, 오이, 콩에 대해서 비해 시험 재배를 한 자재입니다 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저희 부여가 양송이 재배가 전국에서 1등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돈분, 우분, 톱밥, 그리고 버섯 폐배지. 이 버섯 폐배지는 아무래도 이제 양송이 재배에서 나온 버섯 폐배지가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올해는 너무 이거 날르는데 힘들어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세아에서 나온 운반차가 있습니다. 이 운반차는 이제 부여 농업기술센터에서 임대를 하였고요. 하루 임대료는 약 28,000원입니다. 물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 임대료가 절반 가격이긴 한데요. 56,000원을 주더라도 얘는 그 하루 일당 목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운반차는 최대 적정량 600kg까지 실을 수 있죠. 그러면 이론적으로는 이 푸대를 약 30푸대를 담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싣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르고 있습니다. 제가 시험 삼아서 작년에는 이렇게 이 구루마에 5개 정도 싣고, 5개면 100kg거든요. 5개 정도 싣고 한 14번 정도를 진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것 같습니다. 진짜 하루가 지칩니다. 그런데 이걸로 하면 지금 하우스 한 동에 뭐 좀 쉬엄쉬엄 해도 1시간이면 다 끝납니다. 운반을 하는데. 그리고 일단은 들고 옆으로 뿌리는 거는 당연히 힘이 들지만 이제 나르는데 힘이 안 들기 때문에 진짜 훨씬 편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일하는데도 큰 지장이 없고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기술센터에서 이제 기계가 있는 경우는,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해서는 빌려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빌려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굳이 규모가 크지 않은데 농기계부터 장만하시는 거는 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웬만한 기계는 다 기술센터에서 빌려다 쓰고 있고요. 그리고 가격도 어떻게 보면 엄청 저렴하거든요. 엄청 저렴하기 때문에 일단 내가 관리를 안 해도 되고 하루나 이틀, 그리고 최장 3일까지 임대를 해주기 때문에 웬만한 농사, 그러니까 저같이 하우스 4동 정도 하는 농사는 3일이면 한 작업은 웬만해서는 거의 다 마무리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 대비 생각하면 저는 빌려 쓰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이렇게 힘도 덜 들고 참 편하고, 역시 모든 일은 장비빨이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